안녕하세요. 바나냐 라디오 제1화입니다. 제목은 단짝친구와 절교했어요 이고 익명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바로 들어가 보실까요?
안녕하세요. 저는 12살 학생입니다. 저한테는 어린이집에서부터 단짝 친구가 있었어요. 그 애랑 한 7년 동안 엄청 친했어요. 그런데 제가 다른 친구들이랑 놀고 있었어요. 근데 걔한테 전화가 왔어요. 놀자고. 저는 부러울 것 같아서 거짓말을 했어요. 근데 전화 오기 전에 다른 친구하고 틱톡 영상을 올렸는데 그걸 봤나 봐요. 그래서 어쩔 줄 몰라 할 때 같이 놀던 친구가 전화를 바꿔달라고 했어요. 그래서 바꿔줬는데 같이 놀던 친구가 짜증이 났는지 좀 화난 듯이 말했어요. 근데 저도 사실 그 애가 좀 싫었어요. 그래서 같이 놀던 친구가 전화를 끊고 다 무시했습니다. 그런데 다음날 톡이 오더니 저한테 화를 냈습니다. 저도 화를 냈고요. 근데 갑자기 절교를 하자는 거예요. 그래서 절교를 하게 됐습니다. 다시 친해지고 싶지는 않지만 그 애가 계속 신경 쓰여요. 어떻게 해야 할까요?
네, 사연 잘 들었습니다. 사실 거짓말을 하는 건 좋지 않아요. 익명님께서 원래부터 그 친구가 마음에 안 들었으면 처음부터 말하시고요. 친해지기는 싫지만 계속 신경 쓰인다면 다시 친구하자고 먼저 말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먼저 다가가서 다시 친한 사이로 지냈으면 좋겠고요. 바냐링 여러분들도 익명님께서 힘내시라고 응원의 말과 어떻게 해야 할지 댓글에 적어주세요. 그럼 저는 이만 뿅!